아이고 이쁘네. 너 남자인데 그거 하면 안 되는데. 아이 이쁘네. 연락 뽕 따이? 응? 무에타이 하려고? 눈 조심해. <laughs> 왜 그거 차고 있어 너가? 너 남자야. 아이고.
몰라, 나중에 좀 짜도 돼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뭐
그거 왜 하고 있어? 응? 아들. 이쁘네. <laughs> 인상은 쓰면서 왜 하냐? 응? 그거 왜 인상 쓰면서 해? 안 아파? 아들 안 아파요? 던져. 던져. 아니지롱 또 할 거지롱. 아이고 아프지 않아? 왜 그걸 하지? 아우 아파. 아우 아파. 눈 조심하고. 아이고 아파. 하지 마라. 아 이쁘네. 아이고 이쁘네. <laughs>